알면 더 귀엽고 짠한 동물의 TMI. 마멋은 맞짱 뜰 때 일단 서로 멱살부터 잡고 본다. <laughs> 이게 지금 멱살 잡은 <laughs> 상황인 것 같은데 이 짧은 손으로 서로 멱살 잡겠다고 그 아등바등하는 게 되게 귀엽긴 해요. 얘네 싸우는 거 보면. 코알라는 고백했다 차이면 조용히 말없이 자러 간다. <laughs> 귀여워. 고백했다 차이면 조용히 말없이 자러 간대. 오리는 짝짓기 경쟁이 치열할수록 생식기가 커진다. 와? 그쪽 취향이야? 쉽지 않네. 크기를 자랑함으로써 뭔가 경쟁에서 이기려고 하는 욕구가 나오는 건가? 특이하네. 소는 친구랑 떨어져 있으면 외로워하며 우울해한다. 어... 어 그래서 무리지어 다니나 봐. 어, 근데 여기 귀에 달려있는 거 이거 등급표일 거 아니야. <laughs> 갑자기 슬퍼졌어. 인간이 미안해.